지난 천구백구 년 시월 하얼빈, 안중근 의사가 침략의 원흉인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합니다. 당시 이 소식은 하와이에도 전해졌습니다. 하와이 동포의 선언문을 보면 안중근 의사의 이름은 몰랐지만 이번 의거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후 안중근 의사의 재판 소식이 알려지자 재판 비용에 대한 대대적인 모금 운동이 전개됐습니다. 북미 지역에서는 유일하게 하와이에서만 모금이 이루어졌습니다. 모금은 사 개월 동안 진행됐는데 하와이에 거주하던 한인 이민자들이 적게는 이십오 센트에서 십오 달러까지 자발적으로 자금을 보탰습니다. 당시 모금 금액은 이천구백여 달러나 됐습니다.
사탕수수 농장에서 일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그다음에 임금도 낮았기 때문에 에, 그들이 받는 임금에서 독립운동 자금이 차지한 비율이 굉장히 높은 편이었죠.
이 모금에 참여한 제주도민 열한 명의 명단이 처음 확인됐습니다. 특히 제주 출신 김영선 씨는 당시 월급의 삼분의 일 수준이나 되는 오 달러를 의연금으로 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당시 급여의 절반을 숙식비 등으로 지출해야 했음을 감안하면 상당한 금액입니다.
한국에서 온 사람 한 사천 명이 있었어요. 천육백 명이 안중근 재판 기금을 냈고 그중에 찾을 수 있는 사람 뭐 더 나오기는 하겠지만 열한 명 정도가 제주 사람이 또 동참을 했다.
어떻게 하와이에 제주도민들이 머물고 있었을까? 지난 천구백이 년 십이월부터 인천 제물포항을 출항해 하와이로 한인 이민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당시 이민자 중에는 제주도민도 육십에서 팔십 명가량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칠천사백 명이 옵니다. 천 명 정도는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요. 그리고 본토로 또 이렇게 가서 천구백십 년에 인구조사에 사천오백삼십삼 명이 하와이에 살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특히 하와이 한인 사회는 독립자금 모금뿐만 아니라 태평양 전쟁 과정에서 잡힌 한인 포로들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하와이 호노울리울리 수용소에는 제주도민 열여섯 명을 포함해 한국인이 이천칠백여 명으로 가장 많이 머물고 있었습니다.
포로를 돕자 하는 그런 이런 운동들이 있어가지고 청년들이 돈을 모아서 크리스마스 프레, 선물도 주고 또 교회에서는 영어, 목사를 통해서 영어도 가르치고. 그러니까
이역만리 떨어진 하와이의 극한 폭염 속 열 시간 넘게 사탕 수수밭에서 일하며 벌어들인 귀중한 돈, 십시일반 모인 그 자금은 그토록 바라던 광복의 길을 여는 마중물이 됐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